안녕하십니까. 꿈과 희망을 주는 기업 주식회사 숲앤북 대표 임영미입니다. 저희 기업은 한국사회적진흥원의 육성팀으로 선정되었습니다. 이천이십 년에 선정되어서요. 이천이십일 년 지금 네 권의 봉화 지역을 광고하는 책을 만들고 있습니다. 저희는 이 책은요, 영어 교육용 도서입니다. 보시다시피 백두대간 수목원의 호랑이를 캐릭터로 한 A Hopeful Tiger, 희망 호랑이고요. 또 한 권의 책은 우리 봉화 지역의 대표적인 야생화를 소재로 한 Wildflower Love Garden이라는 야생화 정원입니다. 여러분, 영어 교육에 어려움을 갖고 계십니까? 저희 숲앤북으로 꼭 검색해 주세요.
네.
저희 숲앤북은 숲앤북 닷컴 검색하시면 되고요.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
네.
특별 기획가, 특별 기획가는 얼마예요?
감사합니다. 아, 저희 라이브, <laughs> 예, live commerce, 예, 원래 정가는 저희가 이만 사천 원입니다. 두 권이 세트고요. 그렇, 그렇지만 요번에 특별히 우리 최 교수님 덕분에 live commerce 교육 여러분들을 위해서는 만 육천 원에 모시겠습니다. 배송료는 별도 이해입니다.